네, 안녕하세요. 시스템 관제부터 탐지 대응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글로벌 보안 vendor Sophos MDR 제품을 소개하게 된 다우데이타의 성소영입니다. 네, 오늘은 소포스 제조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EDR 제품 사용에 대한 어려움, 그리고 MDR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포스 제조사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1985년 영국에서 세계 최초로 설립된 보안 회사입니다. 150개국 1억 명 이상의 사용자와 50만 이상의 고객사, 그리고 제품을 판매하는 약 7만 개 이상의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MDR 같은 경우에는 12만 명 이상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업으로서 소포스 연구소를 전 세계 각지에 보유하고 있고, 가트너 endpoint 분야 리더로 13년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제공하고 있는 제품은 차세대 방화벽, EDR, 스팸 솔루션, 피싱 시뮬레이션 제품, 그리고 디스크 암호화, CSPM 등 추가로 오늘 소개드릴 MDR 제품이 있습니다. 네, 앞에서 잠깐 가트너 평가 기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트너는 매년 보안 솔루션에 대한 제품 비전과 기술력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4가지 등급으로 제품을 평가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좌측 이 부분은 2022년 endpoint 평가 결과고요. 소포스는 13년 연속으로 가장 높은 리더라는 등급에서 선정되어 있습니다. 소포스보다 더 오래 리더 자리를 지킨 제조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는 화면은 2020년 기준 네트워크 방화벽 평가 결과로 한 단계 낮은 visionary 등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리는 MDR은 사이버 보안, 대부분의 기업은 할 수 없다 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극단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이버 보안을 위해서는 SOC를 구축을 해야 하고, 보안 전담팀을 구성해야 하고, 보안 분석가를 영입하는 등 이러한 직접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기업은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사이버 공격은 방어가 어렵고 너무 빠르게 진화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소포스와 같이 전문 보안 기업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특화되어 있지만, 실제 일반 기업들은 솔루션 구입, 운영하는 것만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할 수 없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공격의 규모, 그리고 정교화, 즉 세밀함 측면에서 이미 공격자가 공격을 하려고 마음 먹으면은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데이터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소포스 랩에서 분석한 2022년 랜섬웨어 공격 리포트에 의하면은 공격 횟수가 작년 대비해서 57%나 증가를 했고, 랜섬웨어에 타격을 받은 경우도 거의 80% 이상이 증가를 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보안 솔루션이 너무 많고 비싸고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전문 보안 인력이 없는 상태에서 너무 많은 보안 솔루션을 사용하다 보니까 보안팀은 생성되는 이벤트를 확인도 못하고 지나가게 되고, 외주에 맡겨놓은 보안 관제는 IPS, WAF에 나오는 단순한 이벤트만 보고 있으니 사실상 도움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전문 인력이 없습니다. 인력을 뽑을 예산도 한계가 있고요. 2021년까지 사이버 보안 인력의 빈자리가 약 3.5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은 비용도 비싸고 사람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한 명을 뽑는다고 해도 기업에서 운영하는 이런 수십 개의 보안 솔루션을 이 한 명이 전부 다 분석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이러한 것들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이 사이버 보안을 직접 할 수 없다는 이유입니다. 네, 최근에 이런 사이버 보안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출시된 제품이 EDR입니다. EDR은 공격자들이 우리 사내를 어떻게 공격을 하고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확인해주는 가시성 솔루션입니다. 기존의 KISA에서도 정보보안 성능평가로 제품을 선정할 정도로 필수 솔루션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 화면이 작년 11월 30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제품을 다루시는 운영자분들을 만나보거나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글로벌 보안 제조사의 입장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실제로 EDR은 도입하는 것도 운영하기도 정말 힘든 솔루션인 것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제품의 사용 방법이 어렵고 EDR에서 제시해주는 값들은 CERT팀이나 보안 분석가가 직접 분석을 해야 하고, 만약에 원인을 파악하더라도 실제 대응은 운영자분께서 직접 해야 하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기사는 올해 3월 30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기사에 따르면은 국산 보안 프로그램의 취약점을 통해서 국내외 주요 기관 수백 대의 PC를 해킹한 사실이 밝혀졌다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취약점이 발생을 하고 패치가 출시되기 전까지의 기간을 제로데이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 기간에는 기존의 시그니처 백신으로는 당연히 방어할 수가 없고, 그 이후에 차세대 백신도 마찬가지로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에서 권장하는 대로 EDR을 구매해도 이런 고도화된 공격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EDR을 운영할 수 있는 보안 분석가를 영입을 하고 사내 SOC팀을 만들어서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품 구매부터 운영을 위한 인력 충원, 대응팀 운영 같은 투자가 가능한 기업은 정말 손에 꼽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DR이 생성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안 제품을 구축해도 공격자들은 계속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보안 사고가 일어나게 되고, 왜, 어떤 이유로 문제가 발생했는지 분석하기 위해서는 가시성 솔루션이 필요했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제품이나 보안 관제, 방화벽, IPS, WAF와 같은 단순한 이벤트는 실제로 보안 사고를 줄이는 데는 도움이 안 되다 보니까 PC나 서버 이런 호스트에서 직접 어떤 원인으로 이 보안 사고가 일어나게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필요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링 및 분석 솔루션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배경 환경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EDR 전문 업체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네, 실제로 제품을 다루는 운영팀이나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분들을 만나뵈면 여러 가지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 고객분들은 막상 사용을 해보면은 보안 분석가, 흔히 이야기하는 보안 전문가가 있어야지 쓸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고, 이 제품을 판매하는 대다수의 업체분들도 기술 지원도 어려운데 제품 자체 비용도 비싸고 전문 운영 조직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만약에 여유가 돼서 회사에서 비용이 충분하고 보안관제 회사에다가 이 EDR 제품을 맡겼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안관제 회사는 일반적으로 SOC라고 하는 운영 조직들, 즉 네트워크 보안이나 방화벽, IPS, WAF에 집중되어 있지 호스트 자체는 관제 서비스 영역이 아닙니다. 이런 이유는 솔루션 운영이 너무 어렵고 책임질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EDR은 고객사분들께서 운영하기도 어렵고 판매자분들이 판매하는 것도 너무 어려운 솔루션입니다. 네, 그래서 글로벌 트렌드는 EDR이 아닌 MDR로 가고 있습니다. MDR은 Managed Detection and Response의 약자입니다. Managed 서비스는 국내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용어로 직접 관리를 해주면서 detection, response를 모두 대행해주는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네, 이것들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소포스는 실제 보안 전문가가 24시간 동안 관제센터를 통해서 위협 헌팅을 통해 대응까지 하게 됩니다. 일반 기업에서는 직접 SOC팀을 구축하거나 비싼 금액으로 보안 분석가를 영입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럼 국내에서 하는 보안 관제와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국내 보안 관제는 방화벽, IPS, WAF, 이벤트 보안에만 국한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WAF에 대한 이벤트를 제외하고는 이제 일반 방화벽 트래픽이나 IPS는 보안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입장이 많은 상황입니다. 여기서도 이벤트가 발생을 해도 로그가 기록이 되고 그것을 고객한테 안내하고 끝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만약 실제 해킹 사고가 일어나게 되더라도 아무것도 대응이나 처리를 할 수 없게 되고요. 네, MDR은 실제로 서버나 PC, endpoint 단에서 일어나는 해킹 시도 그리고 랜섬웨어 같은 위협들을 직접 탐지하고 이 위협을 중화시키는 데 그 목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MDR을 도입한 고객들이 어떤 효과를 얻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산업권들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그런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한 보안 사고가 85%가 감소를 했고, IT팀 및 보안팀이 더 필요한 업무에 집중을 해서 업무 효율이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기업 내에서는 SOC를 구축하거나 외주를 맡기는 비용을 따져보니 5배 이상은 더 저렴했다라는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네, 이 MDR 서비스는 몇 가지 유형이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드릴 유형은 다른 보안 EDR을 분석만 해주는 서비스 업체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 제품들을 다룰 줄 알고 MDR만 하기 때문에 그 전문성은 매우 높습니다. 네, 하지만 이 툴을 운영하는 데 한계가 있고, 일반적으로는 가이드라인만 제공을 하고 실제 대응은 고객사가 직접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EDR을 만드는 vendor, 그 제조사가 직접 EDR을 분석해주는 MDR 서비스를 하는 경우입니다. 제조사의 자체 솔루션이기 때문에 솔루션의 이해는 높고 대응도 좋습니다. 네, 하지만 이 하나의 보안 툴에서만 탐지를 해야 하는데 이것이 대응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Sophos MDR은 이 두 가지 모델을 합쳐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어떤 글로벌 보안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소포스 솔루션을 사용하거나 상관없이, 혹은 두 상황을 모두 조합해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G2라는 글로벌 평가 기관의 MDR 서비스 평가 결과인데요. SMB 기업의 MDR 시장 입지 그리고 만족도 측면에서 이미 소포스는 글로벌에서 가장 큰 MDR 리더로 선정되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는 리더 그룹에 표기한 파란색 하이라이트 부분이 소포스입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가트너에서 실제로 고객분들이 사용해보고 그 리뷰를 분석하는 피어 인사이트 리포트입니다. 이전 페이지에 G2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제 고객 평가도 MDR 부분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포스는 타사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수의 리뷰를 받았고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네, 추가로 오늘 소개드리는 MDR뿐만 아니라 차세대 endpoint, 차세대 방화벽에서도 가장 많은 리뷰 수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네, 그럼 왜 소포스가 이렇게 신뢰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글로벌에서 서비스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 수가 가장 많습니다. 규모의 보안을 제공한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양한 글로벌 vendor들이 약 2만 곳이 안 되는 고객사들을 보유하고 있는 반면에 소포스는 MDR 제품 고객만 12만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고, 소포스 전 제품 글로벌에 50만여 개의 고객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화벽, endpoint, 이메일, 클라우드, ZTNA 등 네트워크와 endpoint 보안에서 가장 앞선 제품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vendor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백신 그리고 MDR에 대해서만 언급을 드렸지만 소포스는 글로벌 차세대 방화벽 판매량이 1, 2위를 다툴 정도로 판매량이 높은 제조사이기도 합니다. 네, MDR의 SOC팀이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소포스에는 데이터를 인지하는 센서가 많습니다. 인증 솔루션들, 그리고 클라우드 SaaS 제품들, 방화벽, 네트워크 트래픽들, 그리고 스팸 이메일들, endpoint들을 분석을 해서 EDR 기반일 때는 약 40억 개 이상의 데이터들, 그리고 지금은 MDR 기준 310억 개 이상의 이벤트를 하루에 처리하고 있고, 이것들을 탐지해서 생성된 케이스를 추가를 하고 조사해서 case escalation을 통해 가지고 활성화된 위협을 찾아나가는 그런 프로세스를 갖고 있습니다. 네, 소포스 MDR의 SOC팀은 이런 프로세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최고의 탐지 및 응답 시간이라는 내용입니다. malware가 침투하게 되면 소포스 백신에 의해서 99.98%가 먼저 차단되게 되고 고도로 진화된 0.02%의 공격이 침투하게 됩니다. 이런 평가기관인 가트너에서는 사내 SOC팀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3.7시간 안에 이 문제를 처리했다 라고 하면 빨랐다라고 평가를 하고요. 16시간 내에 처리를 하면은 평균, 그리고 30시간 내에 처리를 하면은 늦다라고 말을 합니다. 네, 소포스 MDR팀은 평균적으로 단 38분 만에 탐지부터 대응까지 완료를 해서 다른 SOC팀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인 보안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소포스 보안 운영센터 SOC에는 위협 intelligence, 보안 전문가, 분석 전문가, 솔루션 전문가, data science, 사고 대응팀, 위협 헌팅 전문가들로 구성된 글로벌 6개의 SOC에서 24시간 동안 500명이 넘는 인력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SOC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네, Sophos MDR은 업계 최고의 개방성을 갖고 있습니다. Sophos MDR을 사용하시면은 소포스의 제품뿐만 아니라 화면에 보이시는 다양한 글로벌 vendor사의 보안 솔루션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자사 제품, 그러니까 소포스의 제품과 타사 제품에 대한 분석력도 높게 갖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내 정책으로 인해서 특정 글로벌 보안 솔루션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MDR팀, 소포스의 MDR팀을 통해서 해당 제품의 분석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최근 IDC 보안 비즈니스를 진행하시는 기업 중에 Sophos MDR을 사용하시면서 발생한 위협 사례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이 위협이 왜 생성이 되었고 어떤 서버에서 어떤 malware가 어떤 web shell을 생성해서 SQL 취약점과 무엇을 통해서 계정이 생성되었고 이것들이 무슨 행위를 하고 있는지 분석을 했습니다. 이것을 처리하기 위해서 기존 생성된 계정을 삭제하거나 패스워드를 변경을 하고 변경된 registry를 복원하고 SQL 프로그램에 어떤 버전 이상으로 업데이트 해라 라는 상세한 가이드를 제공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로 MDR팀 SOC에서 발송한 이메일입니다. 네, timeline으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처음 보시면은 live response라고 해서 MDR팀에게 이 권한을 할당해 줄 수가 있습니다. 권한 할당을 요청을 했고 그 뒤에 특정 계정에 문제가 생겼으니 패스워드를 재설정해라. 그리고 특정 서버에 설치된 특정 응용 프로그램을 제거해라. 그 후에 MySQL 서버에 있는 특정 자격증명을 재설정하고 해당 서버를 재부팅해라 라고 가이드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해당 서버에 연결할 수 있는 취약점이 RDP 액세스를 제한해라 라고 제안을 했고요. 그 뒤에 registry 값 수정, SQL 서버의 버전을 올리고 윈도우 방화벽을 활성화하고 VPN 정책을 활성화를 해라. 이런 식으로 timeline이 지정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몇 가지 글로벌 MDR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고객사분께서는 소포스 기본 백신을 사용하고 계시고 소포스사의 방화벽이 아닌 타사 방화벽을 이용하는 그런 환경이었는데요. 해커, 즉 공격자는 특정 IP 주소를 활용해서 ping sweep을 수행을 했고 호스트의 특정 공용 프로그램에 악성 명령을 주입하려고 했습니다. 악성 연결이 시행되었지만 고객의 방화벽은 차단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때 방화벽은 공용 응용 프로그램 악용에 대한 경고를 생성을 했고, 소포스는 endpoint에 대한 두 가지 경고를 생성했습니다. 네, 이후에는 MDR팀에서 활동한 내역들인데요. 총 3개의 경고가 1개의 클러스터로 통합이 되었고, 보안 분석가가 특정 IP, 특정 포트에서 ping sweep이 실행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IP는 악의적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네, 이후 IP 주소에 의해서 내부 네트워크 프로세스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트워크에서는 이 해당 IP 주소를 차단하고 호스트에 Sophos XDR, 기존 Sophos endpoint보다 더 한 단계 높은 에이전트를 추가 설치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특정 응용 프로그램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라 라고 추가 권고하였습니다. 네, 두 번째 사례인데요. 여기서도 소포스 백신을 사용하고 있고 소포스가 아닌 방화벽을 사용하고 계신 상황에서 서로 다른 여러 개의 IP 주소에서 무차별 로그인 시도가 발생을 한 환경이었습니다. 근데 이 고객의 방화벽은 이 악의적인 연결을 차단하는 데 성공을 했고, 단기간에 수백 건의 로그인 시도 알람이 발생했음을 방화벽 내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 이후에는 MDR팀에서의 활동 내역인데요. 이게 수많은 경고들을 통합을 하고 성공적인 로그인이 없었다라는 것까지 MDR팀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소스 IP, 이런 다양한 소스 IP도 MDR팀을 통해서 하나의 정확한 주소를 알아냈고, 이 주소에 의해서 무차별 대입 공격이 시도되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그 해당 IP 주소가 악성 IP 주소가 아닌 것까지 확인을 하고, 장치 내에서 SSH 기능을 비활성화할 것을 권고를 하고, 악의적인 연결은 방화벽 내에서 차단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후에 IP 주소가 악성으로 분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 차단의 필요성은 없다라고 가이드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MDR팀에서 실시간으로 처리되었던 위협 헌팅들을 종합을 해서 주간 및 이렇게 월간 리포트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운영하시는 입장에서는 사내 제출용으로 이 보고서를 사용하시기에도 매우 깔끔한 형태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내보자면 SMB와 같은 소규모 기업에서는 보안 분석가를 영입하거나 보안사고 발생 시에 통일된 프로세스 그리고 방어할 수 있는 기술력을 제공받는데 너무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안 분석가, 빠른 프로세스, 그리고 글로벌에서 인정받는 소포스 MDR을 통해 사이버 보안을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추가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받는 고객분들께서도 이 MDR 제품을 사용하시면은 보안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상 머신이나 네트워크 storage, 가용성 존 같은 경우에는 AWS, Azure, GCP 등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의 책임이 있지만 랜섬웨어 공격을 클라우드상에서 당하거나 내부 데이터 보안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보안 운영자의 책임이 됩니다. 그 내부에 WAF, IPS, VPN, 그 이후에도 네트워크 보안이나 액세스 제어, 데이터 보안 등은 보안 운영자의 책임으로 오늘 소개드린 MDR 제품을 통해서 사이버 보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추가로 또 말씀드리자면은 발표를 들으시는 MSP 파트너사 분들께서도 불필요한 IPS나 WAF의 낮은 보안 이벤트 감지가 아닌 더 저렴하고 효과가 좋은 endpoint 영역의 MDR을 구매해서 고객사분들에게 양질의 24시간 보안 모니터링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소포스의 백신뿐만 아니라 방화벽, 네트워크 통신, 클라우드, CSPM, 스팸 솔루션 등 이 모든 제품들은 MDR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일부 MS 기능을 MDR에 추가해서 Sophos DB 값인 data lake에 첨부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용도의 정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MDR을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추가 제품, 추가 add-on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타사 방화벽, 경쟁사 제품들도 있는데요. 이 방화벽들과 public cloud, 인증기관인 Okta Duo, M365, Proofpoint 같이 이런 경우도 MDR팀에서 통합 분석이 가능합니다. 네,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MDR은 어떤 분들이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첫째로는 사내에 전문 인력이 없지만 랜섬웨어 및 보안 사고를 막고 싶다면, 두 번째로는 보안 사고 발생 시에 정확한 원인과 대응책을 알고 싶다면, 세 번째로는 여러 보안 에이전트의 설치가 어려운 환경에서, 그리고 네 번째로는 보안 관제로는 현재 보안 서비스가 부족하다고 생각될 때, 마지막으로는 기존 서버 백신만의 비용으로 관제 및 대응 서비스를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저희 소포스 MDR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발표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설문조사를 완료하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서 커피 기프티콘을 제공 예정이고, 오프라인 방문 상담까지 진행하실 경우에는 치킨 기프티콘 추가 제공 예정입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